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어제 대한민국 국회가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 소추안을 가결시킴으로써 탄핵 절차에 돌입하게 만들었습니다. 자, 지금 국민의힘 거의 침묵을 지키고 있지만 물밑으로는 많은 일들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의원총회에서 이 선출직 최고위원 다섯 명 전원이 사퇴 의사를 밝힘으로써 이제 한동훈 지도부는 붕괴됐습니다. 지명직 최고위원 김종혁 의원이 있지만 지명직이기 때문에 의미가 전혀 없습니다. 지금 한동훈 대표 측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세게 저항하고 있습니다. 참 한동훈 대표와 한동훈 대표 친한계 정치인들은 참 뒤 마지막까지 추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지금 이 국민의힘 의원총회에서는 친한계 정치인, 그중에서도 비례대표 배지를 단 이 탄핵 찬성파에 대한 성토가 폭발했다고 합니다. 정말 한동훈 대표와의 친분 때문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례적으로 비례대표를 두 번이나 한 김예지 의원, 뭐 한화갑 전 대표의 조카라는데 민주당 쪽 이 사람은 아니겠지요. 아무튼 한지아 의원, 탄핵 찬성을 공개적으로 말한 사람입니다. 김예지 의원은 두 번 연속 찬성표를 던졌습니다. 자, 그런데 김예지 의원이 돌출 행동을 했습니다. 어제 의원총회에서 제명을 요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누구를? 자신을. 나를 제명해달라 중앙윤리위원회에서 정말 기가 막힌 말을 했습니다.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 얼핏 들으면 책임지고 뭐 나, 뭐 나가겠다. 그게 아닙니다. 비례대표는 스스로 국민의힘을 탈당하면 국회의원 배지가 날아갑니다. 반면 국민의힘이 윤리위를 열고 비례대표 의원을 출당시키면, 제명시키면 제명되는 순간 배지는 유지됩니다. 무소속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김예지 의원은 민주당으로 갈 수도 있겠죠. 아무튼 정말 마지막까지 지저분한 모습을 보이는데 어제 의총이 폭발했습니다. 무엇보다도 한동훈 대표, 이제 대표라고 부를 자격도 없습니다만 한동훈의 정치가 망했습니다. 무엇보다 한동훈 대표는 이제 남은 것이 없는 것 같습니다. 마지막까지 이미지 버리고 어제도 뭐 의총장에 들어오지 않다가 뒤늦게 한동훈 들어오라 그래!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한동훈 대표를 비판하고 당대표 사퇴하라고 하자, 아니 뭐 내가 투표를 했어? 내가 계엄을 선포했어? 마지막까지 윤 대통령을 공격하고 또 자기는 국회의원이 아닙니까? 투표할 권리가 없죠, 당연히. 내가 했어. 이런 초등학생 같지도 않은 모습에 의원들이 분노한 겁니다.
자, 그런데 김예지 의원 정말 탐구 대상입니다. 자기만 옳다, 자기만 뭐 나만 폼 잡겠다 이런 겁니까? 아무튼 김예지 의원의 제명 요구가 지금 국민의힘이 강타하고 있습니다. 어제 권성동 원내대표는 분명히 당론은 부결이다. 그런데 이 부결을 안 하고 찬성표를 던진 사람, 사실 기권이나 무효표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탄핵소추안은 찬성이 이백 표나 하기 때문에 기권이든 무효든 뭐 다 관계없습니다. 그러나 찬성표를 던진 열두 명 지금 색출 작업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아무튼 국민의힘 이러니 이런 비판을 듣죠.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김예지 국민의힘 의원을 융단 폭격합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 탄핵소추안 가결 직후 국민의힘 의원총회 탄핵 찬성파 비례대표 의원들을 향한 탈당 요구가 쏟아졌다고 합니다. 비례대표 출신으로 두 번의 탄핵소추안 표결에서 찬성표를 던진 김예지 의원이 나를 제명해달라고 요구한 데 따른 겁니다. 탄핵 이후 이 비례대표의 이런 모습, 이런 정말 이건 정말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자, 의원총회 참석자들에 따르면 김예지 의원은 의원총회 십이일 의원총회에서 자신의 탄핵 찬성 입장에 대한 여당 의원들의 반발이 이어지자 저에 대한 제명을 위한 윤리위원회를 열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비례대표인 김예지 의원은 국민의힘을 스스로 탈당하면 의원직을 잃게 되지만 제명, 출당 등 강제로 탈당되면 무소속 비례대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김예지 의원은 어제가 아니라 이미 십이일 날 의원총회에서부터 나는 찬성표 던질 거니까 나 좀 제명해줘. 그럼 나는 국회의원은 유지하고 어, 당신들은 나 볼라도 없을 거야. 정말 뻔뻔스러운 일입니다. 누구 때문에 배지를 달았는데 이렇게 자기 마음대로, 정말 한동훈 대표 시절 이런 비례대표 공천, 이건 사실은 당공천위원회가 아니라 이, 이 위성정당 아닙니까? 그때 공천했던 게. 근데 이건 뭐 한동훈 대표의 의중이 반영된 겁니까? 이 두 번이나 연속해서 배지 달아줬더니 뻔뻔하게 저에 대한 제명을 위한 윤리위원회를 열어달라. 한동훈 대표가 이거는 책임을 져야 합니다. 자, 여당 의원들은 실제로 윤 대통령 탄핵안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하자 당론을 따르지 않은 김 의원 등 비례대표 의원들을 거론하며 제명은 안 된다, 탈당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왜? 제명하면 국회의원직이 유지되고 다른 당에도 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탈당을 하면 배지가 날아갑니다. 그리고 후순위가 승계됩니다. 자, 의원총회 참석자 중 한 명은 지역구 의원들이 지난해부터 많은 노력을 쏟아 챙겨준 표로 비례대표 열여덟 명이 당선됐다. 그 고혈을 빨고 쉽게 비례대표로 들어와서는 당론 하나 정하는데 물을 흐리고 감히 제명을 해달라는 말을 할 수 있느냐, 탈당하라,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참석자는 비례대표를 두 번이나 해놓고 출당을 시켜달라는 택도 없는 소리. 비례대표 순번을 기다리고 있는 예비자들이 있는데 출당을 시켜달라는 건 자기 욕심이다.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한 친윤계 의원은 김예지를 향해 왜 스스로 윤리위 회부를 정하느냐. 당과 맞지 않으면 스스로 나가면 될 일이지 자신의 의원직 유지를 위해 왜 우리가 윤리위를 열어야 하냐고 비판했습니다. 한동훈이나 징계 요구하십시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